야마토 고대 후반에 들어서면서 규슈의 야마타이국 지배층이 동쪽으로 이동, 지금의 나라 근방에 정착해서 나라 이름을 야마토라 했다. 일본 신화의 신무 천황은 일본 역사 최초의 천황으로 나온다. 신무 천황의 동정은 이 움직임을 말하는 것으로 보이며 나라 근방에 지금도 있는 가시하라 신궁은 이 신무 천황을 신주로 하고 있다. 어느 시대나 항상 어려움이 많다고는 하지만 야마토 시대는 그 속에서도 분명히 격동의 시대라고 할 수 있다. 그 배경을 살펴보면 우선 국내적으로는 무엇보다 선진 지역인 대륙 한반도에서 많은 사람이 한자와 불교를 비롯한 새로운 문명 생활양식을 가지고 직접 이주 정착하여 정치 문화 산업의 모든 분야에서 혁명적 변화를 일으킨 대변동기였기 때문이다. 일본 역사상 이때가 제1차 개국이라 할 수 있으며 메이지 유신으로 서구 문명이 들어온 것이 제2차 개국, 2차 대전의 폐에서 일어난 것이 제3차 개국이라고 보는 것이 필자의 견해이나 제3차 개국의 성격 규정에는 좀 더 연구가 필요하겠다. 이때 특기할 점은 가야, 백제, 신라 사람들이 건너가 중화문명을 전달했을 뿐 아니라 그곳에 정착해 살면서 실제 정치에도 참여한 것으로 보이는 점이다. 한자와 불교 전달로 유명한 사람 이백제의 왕인 박사인파, 일본에서는 왕인 기념관까지 세우면서도 역사학계에서는 특정 인물 왕인에 대해서는 그 존재가 아직 확실치 않다는 주장이다. 새로운 문명이 도입되면 사회에 여러 가지 혼란이 생기는 것은 당연하여 이 때문에 정치적 불안정으로 세력 다툼이 극심했고 후에 신화와 관련지어 별도 설명함. 문화면에서는 한자를 변형하여 일본 문자 가나를 만들고 그것을 사용한 문학의 창작 등 문화 발전의 기초 작업이 진행되어 뒤에 나라 헤이안 시대에 꽃피게 했다. 또한 중국에서 도입된 율령 제도가 자리를 잡기 시작하여 사회의 많은 분야에서 제도화가 진행되었다. 필자는 이 시대 사회 정치적 불안의 또 한 가지 중요한 요소가 한반도에서 건너온 가야, 백제, 신라 그리고 어쩌면 고구려, 발해 사람들 사이에서 일본에서의 우위성 확보, 나아가 권력 쟁탈 투쟁이었을 것으로 추측한다. 인간 사회에서, 특히 정치사회에서 피 비린내 나는 정쟁은 항상 있을 수 있으나 당시 일본 역사의 여러 기록에서 보면 그 정도가 심한 데 비해 그 원인과 배경에 대한 설명의 합리성과 설득력이 부자연스러울 정도로 부족하다. 그런데 정쟁의 중요 관련자 카마다리라는 사람 이름의 자를 다리로 발음하고 있고 정쟁의 암투 중에 상대방을 카라비토 한인라 부른 경우도 나와 있어서 야마토 역사의 극심한 정쟁의 한반도에서 건너간 사람들이 상당히 깊이 관여했고 정쟁의 핵심은 양대 세력이었던 백제와 신라 출신자 사이의 권력투쟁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다. 9.
중간 삽입 1. 일본 신화의 한반도 관련 가설. 일본 신화에 신이 천조 대신 이라는 여신임은 앞서 언급한 바 있거니와 이 신이 살던 장소를 타카마가하라라 하고 있으며 이 여신이 손자를 일본으로 내려보내서 그 후손이 일본 천황이 되었다는 것이다. 그런데 일본에서는 이 한반도였다는 설이 심심치 않게 나온다. 한반도 내 위치에 관해서는 두 가지 설이 있는데 하나는 춘천 지역의 어느 분지이며 또 하나가 경남 해인사 서쪽에 있는 한 분지다. 필자는 직장 지인의 장례식 참석차 그 경남 지역 분지에 간 일이 있었는데 험한 산에 둘러싸인 분지 안에 상당히 넓은 지금도 행정구역으로 한 개면의 넓이다. 농토가 있고 산을 넘어 분지로 들어오는 길은 서쪽으로 하나뿐이라 외적의 침입을 막기 좋아서 옛날에 작은 왕국이 들어서기에 꼭 알맞은 지형이다. 이곳이 지리적으로 남해안 일본에 가까운 점으로 보아 남해안 웅천, 즉 곰내항에서 출항했다는 설이 있다. 춘천 지방의 후보지보다 이곳지일 확률이 훨씬 높다고 보아야 하며 또 한 가지 어느 분 비전문가지만의 주장에 의하면 지금까지도 이 분지 출신 인사에는 이름의 수자가 들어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은 일본서 아직 많이 쓰이고 있는 한국에는 흔치 않은 작명법이라는 것이다. 이 점을 정확히 확인하려면 그 면사무소에서 호적을 조사해 보아야 할 것이다. 중간 삽입 2. 필자의 가설. 모험심 많은 개인이 아닌 상당수의 사람이 한반도에서 제일 먼저 일본에 건너간 것은 가야 사람들이며 그들이 야마타이국을 세우고 다시 동진해서 카시하라 근방에 정착하여 후에 천황을 칭하게 되었으나 천황이라는 명칭은 훨씬 뒤에 쓰기 시작했다. 후에 가야가 백제에 패망한 뒤에는 백제 자손이 천황 직을 잇게 되어 오늘까지 내려왔다. 백제 출신 여성이 천황의 어머니인 경우도 있었다 한다. 천황가의 가정의식에는 지금도 그 흔적이 남아있는 것으로 추측되며 가족의식이라면서 비공개로 함으로 확인이 불가능하며 당시의 왕 천황 등의 학술조사도 거부하고 있다. 현 일본 천황의 발언 속에도 이를 자인 자각하고 있는 듯한 표현을 종종 발견할 수 있다. 이 가설의 약점은 가야 사람들이 바다 멀리 이주해야 했던 동기에 관해 합리적인 설명이 없는 점이며 앞으로의 연구로 보완되어야 할 것이다. 가야 백제 사람들은 규슈 북부에 상륙, 동진했고 신라 사람들은 지금의 시마네 돗토리 지방에 상륙했는데 서로 불화가 있었음을 시사하는 이야기가 신화와 전설에 여럿 나오는 것으로 보아 야마토 시대의 정쟁과 정치 불안정은 백제계와 신라계의 주도권 다툼으로 보이며 이것이 일본식 역사에서 야마토 시대의 정쟁, 정치 불안의 배경 설명이 불합리 혹은 불충분한 이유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사실 그 이후 일본에서의 신라계 사람의 활동은 종교, 건축의 몇 예를 제외하고는 거의 나오지 않는다. 그 암투가 얼마나 극심했던가를 추측하게 되는 근거 중 하나가 정쟁이 백제계의 승리로 끝난 후 일본 최초의 역사책 일본서기 고사기가 쓰였다는 사실이다. 어느 나라에서나 새로운 역사책이란 권력투쟁에서 승리한 편이 자기네 집권의 정당성을 합리화하기 위해 만드는 것이다. 이와 관련하여 우리의 경우 고려 때의 삼국사기 학교에서는 한국 최초의 역사책이라고 가르친다. 가 편찬된 것을 보면 고려의 건국에 상당한 무리가 있었고 고려 건국의 정당성을 강조할 필요가 절실했기 때문에 역사를 새로 편찬했던 것으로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중간 삽입 3. 우리에게 한자를 배운 일본이 우리보다 먼저 역사책을 썼다니? 필자는 가끔 젊은 사람들에게 장난삼아 이런 질문을 한다. 백제가 일본의 한자를 가르쳐 주었다고 배웠는데 일본은 자기 역사책 일본서기를 8세기에 썼다는데 우리는 최초의 역사책 삼국사기를 14세기에 썼으니 좀 이상하지 않나? 혹시 우리가 일본에서 한자를 배운 건 아닐까? 이 질문에 제대로 답하는 젊은이는 거의 없다. 필자의 해석은 일본은 8세기 이후 역사를 새로 써야 할 만큼 심각한 국체 변경과 정권 교체가 없었다는 것이다. 답을 못하는 것이 문제라기보다 그런 의문을 가져본 일이 없는 것이 더 문제다. 바로 이것이 우리 역사 교육, 그리고 교육 전체의 가장 근원적인 문제인데 그런 것을 염려하는 사람을 아직 만나보지 못했다. 역사는 우리가 잘났다는 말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 이런 사고방식, 교육 방식으로 언제까지 견딜지에 염려도 해 본 일이 없는 것이다. 문제의 존재 그 자체를 인식하지 못해서이겠지만 상상할 능력도 없어 보인다. 그러면서 어떻게 창조가 가능할 것인지 의문이다. 지식으로서 암기한 말 단어 자체로는 더는 발전이 없다. 그 단어의 뜻을 생각 상상할 능력이 없는 것이다. 이것이 우리 사회가 그동안 엄청난 자원을 투입하여 이룩한 교육의 결과이다. 내가 역사를 떠드는 사람들을 싫어하고 경멸까지 하게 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한번 발걸음을 멈추고 차분히 생각, 반성할 일이다.